자, 안녕하세요. 통합사회 어, 백오십 페이지 이제 국제거래로 인한 영향, 국제거래가 벌어졌을 때 좋으냐 나쁘냐 뭐 이거 보는 파트인데요. 백오십 페이지 왼쪽 각주에 보면은 규모의 경제가 다시 한번 등장을 합니다. 제가 앞에서 그 자연독점의 발생 원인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엄밀하게 이해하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규모의 경제 다시 한번 설명드리려고 어, 조그만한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봅시다. 규모의 경제. 네, 일단 제목부터 볼까요? 제목을 보면은 규모가 경제, 규모, 규모가 나왔죠? 규모가 크면 좋다는 걸까? 작으면 좋다는 걸까요? 그럼 규모라는 말 나왔으니까 크면 좋다는 말이겠죠? 근데 이거 결론부터 지난 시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생산량이 늘었을 때 어떻게 되냐? 평균 비용, 평균 비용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장기에서의 평균 비용이 내려간다라는 말인데 이렇게 용어를 쓰면은 좀 어렵잖아요. 네, 글씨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생산량이 증가할 때 어, 평균 비용이 감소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라요. 그 특정한 시기나 특정한 사업에서만 그 적용이 되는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면은 되게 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만 외우게 되면은 조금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볼게요. 자, 그러면 평균 비용이라는 것이 어떤 물건을 만들지 간에 어떤 거를 생산을 하든지 뭐 불문하고 생산이라는 걸 할 때 평균 비용은 어떻게 변화를 하는가. 다시 생산을 할 때 어떤 것이든 생산을 하면은 평균적으로 그 비용이 어떻게 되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Y축은 평균 비용이에요. 자, 그리고 가로축은 뭐냐면은 X축은 생산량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생산량이 적은 거고 여기 생산량이 많은 거겠죠? 여기 평균 비용 작은 거고 여기 평균 비용 큰 거겠죠? 그쵸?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요렇게 갈수록 생산량이 많아지는 거고 올라갈수록 평균 비용이 비싼 겁니다. 볼게요. 네, 평균 비용은 이런 식으로 모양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생산량이 적을 때 비싸고요. 평균 비용이에요. 이거는 지금 어떤 물건을 만들 때 한, 하나, 두 개 만들 때 개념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뭐 몇 개를 만들던지 간에 그 물건 하나를 만들 때 평균적인 비용을 보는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요 곡선을 보면은 생산량이 많아질 때까지 어느 지점까지는 평균 비용이 내려가는데 어느 지점부터는 평균 비용이 올라갑니다. 그죠? 요 내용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일 낮은 점이라고 했을 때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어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했을 때에는 초기에 사업에 들어가야 될 돈이 굉장히 많은 경우라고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는 거죠. 네, 평균 비용이 물건을 요 정도 뭐 백 개를 생산을 했다고 해봐요. 그래서 평균 비용이 뭐 백 원이라고 해봅시다. 근데 이쪽 기업에서 오백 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평균 비용이 오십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똑같은 물건을 생산을 하는데 슈퍼에 갔습니다. 자, 백 원짜리랑 오십 원짜리 있어요. 똑같은 물건인데 뭐 살래요? 네, 정말 돈이 썩어 넘치지 않는 이상 오십 원짜리 사겠죠? 근데 여기 만 개 만든 기업이 있어요. 만 개 만든 기업은 하나에 삼십 원이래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슈퍼에 갔더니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삼십 원짜리가 있어요. 그럼 뭐 살래요? 삼십 원짜리 사는 거예요. 기업의 덩치가 크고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고 물건을 많이 만들어낼수록 물건을 많이 만들어낼수록 지금 생산량이 증가할수록 비용이 싸지는 거는 그런 현상을 뭐라고 하냐? 규모의 경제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 하고 대충 이해가 될 거예요. 뭐냐면 제가 이거 설명할 때 조금 예시로 들고 싶었던 게 뭐냐면 유튜브에 승우 아빠라는 채널에 보면 라면을 사드세요라는 그 영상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뭐 다른 채널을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교육 목적이니까 보면 라면을 하나하나 직접 면도 만들고 스프도 만들고 해서 한 그릇을 만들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라면 공장에 이미 설비도 다 갖춰져 있고 지금 모든 노동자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기술도 막 숙련이 돼 있고 이미 효율적인 다 최적의 그 모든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슈퍼에 갔을 때 라면 한 봉지에 얼마죠? 팔백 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재료를 하나하나 다 사서 라면 가게를 만들어서 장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뭐, 뭐 야채값, 뭐 스프 만들 때 고춧가루, 뭐 이런 것들, 뭐 그리고 또 뭐 필요할까? 밀가루, 그리고 그걸 만드는데 소요되는 시간, 그 시간은 경제학에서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이 다른 데 가서 받을 수 있는 임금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기회비용 계산이 된다 그랬죠? 그렇게 생각하면은 하나 만드는데 손실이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그래프의 크기가 지금 이만하게 그려서 그렇지만 엄청나게 큰 거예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큰 그래프인 거죠. 그래서 생산량이 뭐 만약에 지금 만 개 만드는 기업이 있는데 십억 개를 만드는 기업이 있다고 해봐요. 그래서 오 원에 팝니다. 그러면은 백 원에 팔던 기업은 당연히 죽을 거예요. 기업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아, 나는 우리 구멍가게에서는 평균 비용을 죽었다 깨어나도 오 원까지는 못 만들겠다, 이런 거죠. 사업을 포기합니다. 오십 원 기업은 어때요? 열 배를 줄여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정말로 초당 물건이 하나씩 나와야 되는 수준까지 줄여야 될 거예요. 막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나와서 그만큼 소비자들이 사주기도 해야겠죠. 네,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요. 어쨌든 많이 찍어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오 원 수준까지 줄였던 이 기업 하나만 자연스럽게 살아남는 거예요. 이 기업은 많이 만들기만 했지 다른 기업들 죽어라 라고 얘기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하지만 다른 기업들은 비용이 상대적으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슈퍼에 갔을 때 오 원짜리가 있고 백 원짜리가 있으면 똑같은 품질의 물건이라면 오 원짜리 사겠죠? 어쩔 수 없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연 독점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제가 예시를 라면으로 들었지만 이런 사업들은 어디에서 발생을 하냐면 보통 규모가 처음에 엄청나게 자본이 많이 필요하고 그거에 따라서 나중에 유지비가 싼 경우의 사업들이 규모의 경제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설명했을 때 자, 요약을 하면은 처음에 초기 자본이 많이 들어가고 평균적으로 그걸 유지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작은 사업들, 유지비는 작고 처음에 시작하는 사업비가 비싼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는 뭐가 있냐면 대표적으로 철도, 수도, 전기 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철도 제가 저번에 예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철도 사업을 하려면 땅부터 다 사야 됩니다. 우리나라 땅값 어때요? 비싸죠? 그 땅 다 사야 돼요. 땅 다 산 다음에 철로 하나하나 하나 다 깔아야 돼요. 역 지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한테 유지하는 비용은 싸겠죠. 기차가 왔다 갔다 하고 사람들이 타고 하면서 평균 비용이 내려가겠죠. 그죠? 사람들이 많이 타면 탈수록. 하지만 초기에 힘드니까 아예 애초에 투자를 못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거기 난 철도 사업에 뛰어들어야겠다. 아, 말도 안 돼. 천억이 필요하다고? 말도 안 돼. 뭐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얘기하다가 만 게 뭐냐면 일단 대충 생산량이 커질 때 평균 비용이 내려간다라는 거는 뭐 그래프를 통해서 약간 감각적으로 알았을 거예요. 근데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그 제가 일 학기 때 설명을 했는데 이 수요 곡선이라고 하는 것은 살려고 하는 마음이라고 했어요. 실제 주머니에 돈이 백 원 들어있는데 어, 나 백 원을 어, 어디에 써야 되지? 라는 거는 경제학에서의 수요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돈이 어느 정도 주어졌을 때 얼마를 살 수 있을까, 살려고 할까라는 그 의도나 마음을 표현한다 그랬어요. 그랬을 때 이, 이거는 생산을 하고 있는 평균 비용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지 살려고 하는 마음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 이 곡선, 이 지금 그래프 안에는. 그죠? 그러면은 이 그래프 안에서 사려고 하는 마음을 제가 그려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시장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지죠. 규모의 경제는 여기에 있을 때 발생을 합니다. 사려고 하는 마음도 네, 요런 경우, 쌀 경우, 그런 경우 시작이 된다는 거죠. 네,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규모의 경제. 생산량이 올라갈 때 평균 비용이 내려가는 거. 근데 그런 경우에 사업들은 예로 들었을 때 초기 자본이 많이 들어가고 유지비가 싼 경우가 많더라. 네, 이런 것들 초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보통 국가에서 나서서 많이 하는 경우가 많죠. 그죠? 네, 여기까지 규모의 경제 설명드렸는데 어, 뭐 이해가 잘 될지 모르겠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은 따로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